고등학생한테 뭐 이런 표현이 좀 그렇지만 그 작년에 조금 아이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다면 지금은 상남자, 예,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상남자.
어. 그럼 어머님의 지극정성이 또 남규에 도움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아까 신체 검사 때 잠깐 나오긴 했지만 꽤 자랐어요.
음. 네.
네.
작년에 비해서 정확히 몇 센티가 큰 거예요, 선생님?
그 남규가 작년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키가 백삼십사 센티미터여서 대략 초등학교 삼 학년 정도의 키하고 비슷했습니다.
네. 음.
네.
그런데 일 년 동안 우리 어머님도 그리고 또 남규도 열심히 노력을 한 끝에 지금은 백사십오 센티미터를 살짝 넘어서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자랐습니다.
음. 와.
예.
아니, 십일 센티미터면 진짜 많이 큰 건데, 그죠?
네. 예.
근데도 그 친구들하고 이렇게 좀 같이 있는 모습 보니까 그래도 아직은 좀 차이가 조금 있기는 해요, 그죠?
네, 맞.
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우리나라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 남학생의 평균 키가 백칠십삼 센티미터 정도인 걸 생각하면, 어, 평균 키에 비해서 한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작기는 합니다.
음.
그런데 이제 작년에 사십 센티미터 차이 났던 거에 비하면 쭉 치고 올라간 이런 상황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처럼 열심히 솔루션도 잘 수행하고 먹는 거, 자는 거 이런 거를 잘하면서 이렇게 치료한다면, 어, 크는 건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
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작이 반이지 않습니까, 그죠?
네.
예. 김유근 선생님께서도 굉장히, 예, 흐뭇한 표정.
어, 아까 남규가 아령 운동을 수시로 하더라고요.
네.
근데 사실 저 고등학교 때 특히 남자아이들은 이 근육을 너무 과하게 만들기 위해서 최대 중량을 넘겨서 덤벨이나 아령을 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아.
어, 근데 다행히 남규는 무리하지 않고 이 적정한 그 용량의 아령을 사용하고 있어서 어, 굉장히 잘하고 싶다고 칭찬해주고 싶었습니다.
음.
어, 오.
오.
음, 어, 이렇게 무거운 중량의 운동은 키 성장이 다 멈춘 성인에게 하자 이렇게 권유하고
네.
아, 그래요.
있습니다. 예.
음.
근데 뭐 돌이켜보면 저도 옛날에 그, 그 나이 때는 뭔가 좀 친구들 앞에서 좀 멋부리고 보여주기 위해서.
네.
예. 나 몇 킬로 들어? 막 이러면서.
맞아요. 그래서 막 지나치게 근육 운동 많이 하거든요. 막
예.
예.
일부러 더 막.
예.
예.
과한 중량보다 그냥 적당한 중량이 좋다는 거 키 성장을 위해서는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맞아요.
자, 그렇다면 현재 남규의 건강 상태는 어떤지 또 앞으로 계속 키가 클 수 있는지도 정말 궁금하잖아요.
네.
성장에 관한 여러 가지 검사가 진행됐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요즘 오랜만에 보니까 어때?
그냥 그럭저럭.
그냥 들뜬 것도 없고 기분이 묘해?
응. 응.
아이가 이제 밖에서 운동을 많이 하니까는 혹시나 무리가 가서 다쳐, 다칠까 봐 그런 게 걱정이 많아요.
더 클 수 있을까 기대도 되고 결과 나오니까 궁금, 어떻게 나오나 궁금.
남규 학생의 경우에는 지금 제대로 발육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이 돼서 어, 남성 호르몬 치료는 따로 필요가 없을 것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뭐 희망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아직 남규가 성장판이 열려 있고 이제 사춘기에 진입했으니까 어, 지금보다 그 지난해보다 더 급성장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목소리도 달라졌네, 지금 보니까.
변성기가.
어, 맞아요. 그게 여드름도 살짝 나고 지금 그런 것들이 다 좋은 사춘기 변화라서 그 요 시기 이렇게 여드름이 나고 사춘기 진입하는 시기에는 어, 지금 일 년에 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laughs> 일 년에 이십 센티미터를 목표로 그만큼 클 거예요.
다행이에요.
네, 우리 다음 달에 만나요. 우리 남규. 응, 그래요, 어머니도.
네.
네.
그래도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더 클 수 있다는 시간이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아직 특별히 하고 싶은 건 없는데 예, 일단 키만 크면 좋겠다.